와.
이게 오징어 냄새 아니야?
예쁜 해줘. 요즘 옷 입는 거 너무 힘들. 뭐 입을지 생각하는 거 너무 귀찮아가지고 맨날 입는 것만 해. 초록이지? 오늘은 근데 이거 엄청 오래된 건데 어차피 안 죽으니까. 그리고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엄마가 또 출근하는데 오늘은 약간 순정 아가씨 같다고. <laughs> 순정 아가씨 뭔지 모르겠지만 오늘 코디가 순정 아가씨 코디 같다고 이렇게 입었는데 순정 아가씨 같대요. 순정 아가씨 코디. <laughs> 어제 입었지만 한 번 더 오늘 초록색을 이렇게 조금 시켜서
빵 그냥 빵 치울까 우리?
케이크 접시 많이
할라피뇨요. 물도 하나 주세요.
얼음물 괜찮아요?
네. 와 이거
너무 짱이다.
와 이거 비주얼 장난 아니다. 다 나왔어요.
거울 닦은 건데 왜 이렇게 더럽지? 저는 지금 면접을 대기 중입니다. 10분 남았어. 구글 밋으로 화상 면접을 보는데 떨려요. 저는 이렇게 보기 전에 떨고 막상 들어가면 안 떨어요, <laughs> 대신. 예전에는 엄청 떨었는데 초반에는. 근데 이제는 그냥 될 거면 되고 말 거면 말라 <laughs> 이런 생각으로 임하니까 별로 안 떨리더라고요, 막상. 뭔가 로고 있는 티 이런 거 입긴 또 좀 그렇고 그렇다고 뭐 셔츠를 입기도 그래서 집에서 있는데 그래서 그냥 니트 깔끔하게 입었어요. 떨릴 것 같은데 되면 말고, 안 되면 말고, 되면 좋은 거고 안 되면 지금 잘 다니면 되니까. 그러면 또 안 되면 애사심이 갑자기 또 엄청나게 생기겠죠. 입술 한번 발라야 되나? 아무튼 잘 보고 올게요. 2차 면접 보는 날입니다. 오늘은 머리를 묶었어. 급하게 아침에 머리를 감고 머리를 묶고. 목에 담이 와서 너무 추울 것 같아. 그럼 잘 보고 올게요.